오늘은 풋볼 런던이 밝힌 토트넘 이적 시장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토트넘 이적 시장에 세팅된 핵심 기준은 선수 능력도 능력이지만 멘탈이 강한 캐릭터와 리더십이었습니다. 토트넘은 챔피언스 리그 결승에서 패배 이후 쉽게 자주 무너졌고 그들의 자신감은 바닥을 치게 되는데, 무리뉴 감독은 케인과 요리스 이외에도 경기장 위에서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클럽을 다시 상위팀으로 올릴 수 있는 승자와 강한 목소리를 가진 선수를 더하기를 원했습니다. 첫 번째 타깃은 25살의 사우스햄튼 주장인 호이비에르였는데, 그는 뮌헨에서 단련된 winning mentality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레비 회장은 지난 1월 그를 위한 이적과 카일 워커 피터스의 임대 계약을 영구화하려는 세인츠의 관심으로 인해 이미 사우스햄튼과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에 레비 회장은 현금 300만 파운드를 지불하는 이중 계약을 고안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7일 후 스퍼스는 전 잉글랜드 골키퍼 조하트와 자유이적에 서명하면서 스쿼드에 큰 경험을 가진 선수를 추가했습니다. 33살의 이 선수는 미셸 보름이 떠나기 전 맺었던 계약보다 더 적은 연봉으로 2년 계약에 서명했고, 그는 강한 성격과 우승 커리어 그리고 큰 경기의 경험을 가지고 토트넘에 왔습니다. 또 스퍼스는 프리시즌 전에 수비수를 데려오고자 했는데 무리뉴는 울브스의 맷 도어티의 열렬한 팬이었습니다. 무리뉴와 도어티는 둘 다 슈퍼 에이전트인 멘데스가 이끄는 게스티후트 에이전트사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무리뉴가 도어티에게 그가 입을 티셔츠 사진을 보여주며 구애하는 동안 뒤에서 스퍼스는 지난 두 시즌 동안 EPL에서 두 번째로 창의적인 풀백인 28세의 이 선수를 보너스 없이 단지 1350만 파운드의 헐값으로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던 3명의 선수에 대한 계약을 성사시킨 히친과 레비에게 사적으로 그리고 공개적으로 경의를 표하며 이 영입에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20일 후에 레알에서 더블 딜이 왔습니다. 항상 무리뉴를 선임하기 바래왔던 것처럼 레비는 또한 가레스 베일을 토트넘으로 데려오는 꿈을 꾸었습니다. 2013년 베일이 레알로 떠나자 레비는 스퍼스가 그를 다시 데려올 수 있는 첫 번째 선택권을 갖게 하는 조항을 거래에 삽입했는데요. 하지만 그 조항은 스퍼스가 베일을 재정적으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었으므로 2019년 여름에 만료되었습니다. 2016년 마지막 계약 후 레알에서 그의 임금은 세전 60만 파운드가 넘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것은 스퍼스의 최고 주급자 해리케인의 3배가 넘는 금액입니다. 당연하게도 그를 데려오는 데는 막대한 이적료가 붙었고 토트넘의 이름이 거론될 때마다 베일의 에이전트는 그저 비웃기만 했네요. 그리고 올 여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베일과 지단의 관계는 이번 시즌 매우 악화되었고 계약이 2년밖에 남지 않은 레알은 그의 주급의 일부라도 장부에서 빼내려고 필사적이었는데, 레비는 기회를 감지하고 베일의 주급의 약 40%를 부담하면서 스퍼스와 베일이 행복하다면 2년 동안 그를 유지할 수 있는 선택권을 가지고 임대 계약을 협상했습니다. 레비는 또 추가 협상을 통해 베일이 무릎 부상으로 계약 후 한 달 동안 회복해야 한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그 회복 기간 동안 임금 일부를 레알도 같이 부담하자는 협상을 했습니다. 무리뉴 감독에게 베일은 우선권은 아니었지만 레알에서 모든 것을 석권한 세계적인 공격수와 늘 다시 영입하고 싶었던 선수의 계약은 그냥 넘길 수 없었습니다. 토트넘 내부에서는 베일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고성능 스포츠카와 비슷한 존재로 지난 1년 동안 차고에서 몸을 사리고 사용하지 않았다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에게 필요한 것은 몸풀기뿐이었고 그는 잠재적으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인 케인, 손흥민과 함께 공격용 삼지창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이 눈독을 들인 것은 베일만이 아니었습니다. 토트넘은 세르히오 레길론을 한동안 추적해 왔는데요. 올여름 스퍼스가 그렇게 적극적으로 좌측 풀백을 찾지는 않았지만 레길론이 괜찮은 가격에 나온다면 영입한다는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토트넘 수뇌진은 약 2,800만 파운드에 살 수 있을 것이라는 소식을 접했지만 이 저렴한 가격표에는 한 가지 조항이 따라 붙었습니다. 레알은 2021년 여름이나 2022년 여름 1,500만 파운드를 더 내는 것으로 그를 다시 데려올 수 있는 buyback 조항만 가지고 클럽을 떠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조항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는 no였지만 스퍼스는 레길론에게 감탄한 나머지 단기적으로 그가 좌측 풀백의 희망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는 레알에서 세 번째 옵션이었고 출전 시간을 보장받지 못하고 있었는데 토트넘은 빠르게 선수의 프로필을 조사했고 막내임에도 불구하고 올여름 모든 계약에서 그들이 추구했던 강한 성격과 자신감을 가지고 있음을 직접 목격하고 계약을 성사시켰습니다. 14개월 전 페르난도 요렌테가 떠난 이후 구단은 스트라이커 찾기가 장기화됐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다시 한번 백업 공격수를 영입하지 못한 것에 대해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는데요. 토리노의 벨로티, 잘츠부르크의 다카, 벤피카의 세페로비치 등 클럽이나 에이전트들에게 문의했는데 그런데 이 선수들의 이적료가 기대값보다 높아서 포기했습니다. 그러자 토트넘은 두 명의 선수에게 집중했는데요. 무리뉴 감독은 벤피카의 선수 카를로스 비니시우스를 원했고 백업 옵션은 나폴리의 밀리크였는데 벤피카가 챔스 예선을 통과하지 못하면서 벤피카는 갑자기 돈이 필요했고 비니시우스의 몸값이 5천만 파운드에서 더 떨어졌다고 보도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포착한 레비는 벤피카와 협상을 통해 임대료 270만 파운드를 먼저 주고 이적이 성사될 경우 38.2M 파운드에 영구 이적을 할 수 있는 옵션으로 임대 영입이 성사되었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비니시우스가 선수단의 균형을 잡는 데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는 가운데 회담이 성사되면서 무리뉴의 모든 태도가 공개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또 토트넘은 왼쪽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센터백을 찾고 있었습니다. 수뇌부는 이탈리아로 날아가서 인터밀란의 밀라노와 협상했고 또 유벤투스의 센터백 데미랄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인터밀란은 45M 파운드의 가격표를 달았지만 토트넘은 32M 파운드의 추가 옵션을 더한 데 그쳤고 13M 파운드의 차액은 결코 메워지지 않았습니다. 또 유벤투스는 데미랄에 대한 관심을 일축했고 모든 협상을 철회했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 바쁘게 움직인 레비 회장인데요. 무리뉴가 원하는 선수들을 저렴한 값에 잘 영입했다는 평가입니다. 과거 맨유 시절 우드워드 밑에 있었던 무리뉴가 최근 방끝하는 이유는 바로 축잘알 레비 회장 때문이 아닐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